내가 생각을 해봤는데 너 때문만이 아니라 나 때문인 것 같기도 하더라고.
나 진짜 괜찮아. 나 다 이해해.
사랑했어. 그거는 분명해.
갑자기 뭔 사랑 고백이야. 나 진짜 괜찮다니까?
근데 언제부터 사랑 안 했는지 모르겠어. 나 어제 확실히 알았다. 어제 진짜 많이 쪽팔렸거든. 속상함보다 그게 먼저더라고. 나는 나만 사랑 못 받고 있다고 생각했는데 나도 사랑 안 하고 있더라고.
사랑도 안 하면서 왜 만났어?
착각. 함께 있는 시간이 즐겁고 재밌었어. 근데 그게 사랑이 식은 줄도 모르고 습관처럼 만났던 거지, 우리가.
말이 된다고 생각해?
너는 이해 못할 거 알지만 그냥 정식으로 얘기하고 싶었어. 우리 이제 그만하자.
너 지금 이러는 거 딱밤 맞고 헤어지자고 했을 때보다 더 어이없고 웃긴 거 알아?
응. 나 먼저 일어날게. 잘 있어.
야, 오진! 넌 아닐지 몰라도 난 맞아, 사랑. 네가 한 말 아무리 생각해도 결국 딴 남자 생겨서 나 버리고 떠나면서 우린 사랑이 아니었다고 자기 합리화하는 걸로밖에 안 보여. 고상한 척하지 마, 오진. 헤어지는 마당에 그게 더 추해.
나 딴 남자 생겼어? 자기 합리화? 내가 그거 아니라고 했지. 아, 진짜 내가 추잡스럽게 이런 얘기까지 안 하려고 했는데 너 내가 뭐 마실지 물어보기나 했어?
얘기가 왜 그리로 튀어?
너 나랑 데이트했대. 내 물, 내 수저, 내가 앉을 자리 먼저 챙겨준 적 있어? 비 오는 날 네 어깨보다 내 어깨가 더 젖었어. 네가 먹고 싶은 것보다 내가 먹고 싶은 게 한 번도 없었어. 너 흐트러진 내 신발 정리해준 적 있어? 너 내가 보고 싶다고 할 때 한 번이라도 달려와준 적 있냐고.
그건 있지.
없잖아.
야, 그게 왜 없어?
그거 네가 하고 싶어서 그런 거고.
너 우리 미래에 대해서 한 번이라도 얘기한 적 있어? 우리가 3년 동안 한 거는 그냥 시시덕거린 것밖에 없어, 습관처럼.
그건 너무 비하하는 것.
그리고 결정적으로 누가 사랑하는 여자친구 딱밤을 그렇게 세게 때려! 너 한 번이라도 살살 때린 적 있어? 아니, 너한테 사랑이 그래? 여자친구가 한 번 졌으면 너도 한 번 져줘야지! 그렇게 세게 때리면 마음이 좋냐?
야, 게임은 원래 그렇게 하는 거잖아.
아니, 내가 장담하는데 사랑하면 봐주고 싶어. 아프게 하기 싫어. 그런 사람 만나면 너 내 생각 꼭 해. 감사하다고 나한테 절해.
아니, 나는.
싫어. 너 한마디만 더 해. 너 한마디라도 더 하면 내가 싹 다 고소해버릴 거야. 네 잘못 아니라고. 미안하다고 말하고 싶어서. 어제처럼 끝내기 싫어서 만나자고 한 거라고. 근데 너는 꼭 그렇게밖에 말 못해?